보도록 하죠.
오! 오!
개봉.
오!
역시.
아, 시간차 이렇게 와.
와.
오, 타임랩스.
오.
아!
와.
이젠 상콤하네.
와, 귀요미야, 귀요미.
나는?
엄지가 귀요미.
와. 오. 아, 여기 내가 찍었구나.
아, 아 맞네.
우와.
와.
대박.
이미 한입 먹어놨네?
엔딩 났었거든.
우와. 우와.
아이.
오.
와.
애니메이션.
오.
이렇게 보니까 재영이 잘생겼네.
우와.
어, 귀여운데.
우와, 잘했다.
우와. 잘 나왔어.
어, 진짜 잘하네.
어, 예.
와.
잘 보이더라고.
어, 어, 방울도 잘 보이네.
안 보일 줄 알았는데.
뭔가 청춘 같다, 청춘 같아. 오, 포인트 안무. 귀엽지?
뭐야?
뭐해, 뭐해?
젠더 치고 있어.
아, 오케이.
와.
오, 잘 나왔다.
어, 좋은데?
어. 요거 제일 많이 찍었잖아.
와.
오!
와!
와!
와!